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연세대 출신의 교사이자 광림교회 권사인 김순애 권사님은 전도는 천사도 흠모할 만한 복된 일이라고 합니다. 그 흥미진진한 전도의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현재 영화배우 변영훈 씨는 의식불명이고 사망자는 영화감독 고영남 씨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설거지를 하며 무심히 뉴스를 듣다가 나는 깜짝 놀랐다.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고영남 감독 부부는 오늘 새벽 예배 때 바로 내 앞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리지 않았던가. 고영남 감독은 백팔 편의 영화를 연출해 다작한 감독의 대명사로 유명한 분이다. 화들짝 놀란 가슴에 전화하니 감독 부인인 박 집사가 받았다. 그녀는 착 가라앉은 목소리로 말했다. 놀랬지? 돌아가신 분은 촬영 감독이야. 우린 별탈 없지만 여러 사람들이 변을 당해서 아직 변영훈 씨가 의식불명 상태니 빨리 깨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줘. 고영남 감독 댁과는 십일 년 전 안암동 삼익 아파트에서 아래 위층에 같이 살았다. 그때만 해도 고 감독은 불교 신자라 불교 영화도 많이 찍던 분이었다. 그래서 간간이 기회가 날 때마다 교회 한번 다녀보세요 하고 넌지시 이야기했는데 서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어 소식이 뜸했다. 한동안 연락이 없다가 어느 날 고감독 부인이 전화를 했다. 지은 엄마가 나가는 교회에 나도 한번 가볼까 봐. 그래서 팔 년 전 광림교회에 등록하게 되었다. 불교에서 기독교로 신앙이 바뀐 분들이 신앙생활을 시작하면 재미있는 일들이 많이 눈에 띈다. 고감독 부인도 불교 신자 티를 벗는데 시간이 한참 걸렸다. 처음엔 기도드리는 모습도 꼭 불공을 드릴 때처럼 양손바닥을 마주대고 양쪽 팔꿈치를 치켜들었고 어쩌다 마주쳐 인사를 하면 얼떨결에 합장을 하기도 했다. 고감독 내외가 교회를 다니는 중에 신성일 씨가 제작자로 변신하여 첫 작품으로 고감독에게 코리언 커넥션이란 영화를 맡겨왔다. 고감독이 작품 결정을 하기 전 나는 썩 기분이 내키지 않아 그 작품을 하지 말라고 했다. 신성일 엄앵란 씨는 불교 신자였고 그들 곁에서 영화 제작을 돕는 분들도 거의 불교 신자들이었다. 왕년에 고영남 감독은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상자에 돈을 담아두고 세어볼 시간도 없이 썼다는데 이젠 한국 영화가 외화에 밀리자 고감독 내외의 생활도 어렵게 되었단다. 그래서 경제적 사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작품을 맡기로 결정하고 말았다.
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로 바뀌게 해달라고 기도드릴 수밖에 없었다. 역시 하나님은 신실하셨다. 배우가 정해지고 촬영 장소도 다 물색되어 첫 장면을 찍기로 한 바로 전날 제작자로부터 연락이 온 것이다. 아무래도 그 작품으로는 별 호응을 못 얻을 것 같아 제작을 포기한다는 내용이었다. 그 일이 있은 후 고 감독은 집에 걸어두었던 유명 스님들의 그림과 붓글씨 등을 싹 다 없애버렸다. 그리고 며칠 후 다른 작품 제안이 들어왔다. 고 감독은 작품을 찍으면서 순조롭게 작업이 진행되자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신이 나서 스태프들에게 전도지를 돌리며 전도에 열을 올리기도 했다. 그런데 영화계에서 작품을 시작하기 전에 고사를 지내는 것은 의례적인 행사이자 꼭 치러야 할 통과 의례였다. 고 감독은 고사 지내는 날 이번 고사는 참석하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영화사로 나갔다. 그런데 고사의 규모가 평소와 달리 엄청났다. 보통 때는 돼지머리를 놓고 형식적으로 절을 하는 정도였는데 그날 고사는 고사의 차원을 넘어 아예 무당 굿을 연상시키는 거대한 행사였다. 더구나 고사를 주관하러 온 무당 같은 생면부지의 사람이 감독님은 예수 믿으시네 라고 쪽집게처럼 알아맞추었다. 그래서 고 감독은 잘 됐다 싶어 고사 지내는 자리엔 아예 얼굴도 비추지 않았다. 귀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이 무당들도 기독교인들을 척 보기만 해도 알아본다. 고 감독은 이렇게 말했다. 예전엔 영화가 잘 되기를 비는 마음으로 돼지머리에 넙죽넙죽 절도 잘했는데 그날은 돼지머리에 절을 한다는 사실이 얼마나 어리석고 비참한 바보 같은 짓인지 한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장애물은 잘 통과했는데 다음 장애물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고사가 끝났으니 이젠 됐겠지 하고 안도의 숨을 내쉬고 있는데 감독님, 저희와 함께 음료수랑 음식은 드셔야죠 하며 제작자들이 고사 음식을 가지고 몰려왔다. 그 바람에 아무 생각 없이 고사 음식을 먹었는데 그게 그만 탈이 나고 말았다. 갑자기 배가 뒤틀리고 완전히 정신을 잃을 정도로 심한 복통이 일어났다. 그 순간 고 감독은 자기도 모르게 회개 기도를 드렸단다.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었다. 그 영화를 찍으면서 큰 사고가 발생했다. 고 감독은 촬영 중에 높은 데서 떨어져 몇 달 동안 다리에 깁스를 하고 있어야 했다.
그 영화를 촬영하면서 고 감독은 영의 세계에 눈이 뜨이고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다. 나를 넘어뜨리려는 악의 세력에 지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는 더욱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기 시작했다. 고 감독 내외는 그 후 집사 직분을 받았고 아침 일곱 시 예배에 성가대원으로도 활약할 정도로 신앙생활에 열심을 냈다. 최근에 문제가 된 영화사의 이사장은 천주교 신자로 아침에 출근하면 꼭 기도를 하는, 적어도 고 감독 눈에는 아주 성실한 천주교 신자로 보였다. 그런데 함께 영화를 제작하기로 하고 제작 발표 전날 이사장과 고사 문제로 실갱이를 벌였다고 한다. 고 감독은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고사로 인한 몇 번의 혼쭐을 경험한 터라 간단히 다가외로 하자고 제안했다. 하지만 이사장은 그저 영화계에서 다 하는 행사인데 뭐 그렇게까지 예민하게 반응하느냐고 했다. 그렇게 옥신각신했지만 감독보다는 제작자가 더 위에 있으니 더 이상 고집할 수가 없었다. 고사라면 지긋지긋한 고감독은 고사 지내는 장소 근처엔 아예 얼씬도 하지 않고 물도 한 모금 안 마셨다. 하지만 마음이 왠지 무거웠다. 드디어 첫 장면을 찍는 날, 오전엔 안개가 많이 끼어 헬기가 뜨기 어려웠고 오후에 헬기 장면을 찍기로 했다. 고 감독은 워낙 전쟁 영화를 많이 찍어봐서 그야말로 이런 장면은 식은 죽 먹기였다. 원래 계획은 일 차로 조종사, 촬영감독, 촬영기사만 헬기에 타고 공중에서 결혼식 장면을 찍고 이 차로 배우 변영훈 씨를 태우고 찍기로 되어 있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 티비의 연예가 중계 피디와 카메라맨이 나타나서 꼭 헬기를 함께 타고 티비에 내보낼 장면을 찍어야 한다는 것이다. 게다가 계획에도 없던 제작부장과 이사장까지 타겠다고 해서 모두 여덟 명이나 함께 헬기에 동승하게 되었다. 두 번 공중 촬영을 하고 난 뒤 고 감독은 오케이 지시를 했지만 웬일인지 촬영 감독이 한 번 더 찍어보겠다고 하다가 문제의 사고가 발생한 것이다. 순식간에 헬기 꼬리 부분이 물에 부딪혀 떨어져 나가면서 뒷 유리창을 깨트렸다. 그 깨진 유리창으로 먼저 케이비에스 피디가 튕겨져 나왔다. 깨진 창문 쪽으로 사람이 몰리고 헬기가 물에 잠길 때까지 이십 초가량 걸렸다. 처음 예정대로 적은 인원이 탔다면 사고가 났어도 탈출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 사고로 고 감독은 아주 귀한 교훈을 얻었단다. 주어진 일에 욕심내지 말고 절대로 과잉 행동하지 말고 모든 일을 성실히 신중하게 해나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일이 있은 후 고 감독은 하나님의 깊은 뜻을 차츰 깨닫게 되었다. 그즈음 그는 시스터 액트와 같은 종류의 영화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고 했다. 결국 그는 고은아 권사가 제작한 믿음의 영화 일 호인 무거운 새라는 작품을 감독했다. 그토록 하고 싶어 했던 본격적인 기독교 영화를 만든 것이다. 생각해보면 믿음의 성장을 위해 연단의 기간은 꼭 필요한 것 같다. 고사 문제처럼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잘 구분해서 결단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고사 말고도 흔히 겪는 문제가 부적이다. 내가 전도한 김수정 씨는 친정어머니가 어찌나 점과 부적을 신봉하는지 그 집은 온통 부적으로 도배가 되어 있었다. 나는 부적은 아무 효과 없는 미신행위이며 그야말로 낙동강물을 퍼서 팔아먹었던 봉이 김선달보다 더한 사기 행각이라고 우리나라 최고의 점쟁이였던 단군 교주 김혜경 씨의 주장을 들려주었다. 그 집에 부적이 얼마나 많았던지 벽지 안에도 넣어서 바르고 베개 속, 신발장, 대문, 천정 등은 말할 것도 없었다. 수정 씨는 몇 달 동안 같이 구역 예배도 드리고 교회에 열심히 다니더니 드디어 아무래도 찜찜해서 더는 못 살겠어요. 부적을 다 없애버려야겠어요. 결단했다. 우린 하루 날을 잡아서 그 집의 부적을 모조리 이잡듯이 찾아냈다. 마치 국민학교 시절 소풍 가서 돌 미치고 나뭇가지 사이며 낙엽 더미 아래 숨겨진 보물찾기 쪽지를 찾던 기분으로 거의 이십 장이나 찾아냈다. 그녀는 막상 찾아내니까 버리는 것이 무섭다고 했다. 나는 걱정 말라며 그 부적들을 집으로 들고 와서 박박 찢어서 쓰레기통에 쑤셔 넣었다. 알터니가 빠진 것 같이 속이 다 시원하다던 수정씨가 저녁 무렵 근심 어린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다. 내용인즉 결혼할 때 점쟁이가 친정어머니에게 부적 두 장을 주었단다. 당신 딸이 아무 탈 없이 행복하게 사는 걸 보려거든 부적 두 장을 신혼여행 간 사이에 빈집에 가서 몰래 넣어두고 절대 넣어둔 곳을 말해주지 말라고 했다는 것이다. 그 한 장은 베개 속이 분명한데 다른 한 장은 어디에 두었는지 도무지 모르겠단다. 상술도 그만하면 프로급이다. 그렇게 점쟁이들이 남의 앞니를 잘 맞춘다면 자기들 앞가림은 왜 그렇게 못하는지 참 희한하다. 주위를 돌아보면 제대로 사는 점쟁이가 드물고 자식이나 집안이 잘 되는 무당을 별로 못 보았다. 내 친척 중에도 한창 사업이 잘 되어 꽤 잘 살았던 분이 있다. 장안의 내로라 하는 점쟁이마다 이런 좋은 팔자는 대한민국에 다시 없을 거라며 부추겼었다. 서울 시내 유명하다는 무당집은 다 휩쓸고 다녔는데 하나같이 똑같은 말만 했다.
그렇게 귀에 솔깃한 말을 들은 지 십 년쯤 후 하던 사업이 다 실패하고 그 많던 재산은 모두 물거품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예상이 빗나가면 사주, 손금, 관상을 봐주는 사람들은 또 딴소리를 해댄다. 점괘가 틀리다고 따지면 제일 중요한 상은 심상인데 당신 심상에 문제가 있다나? 하긴 세상 일이 마음먹기에 달린 것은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이 아닌가. 그렇게 말 같지도 않은 말로 그들은 선량한 사람들을 미혹한다. 아무튼 수정씨는 못 찾은 한 개의 부적 때문에 끙끙거리며 신경을 썼다. 하나님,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셔서 찾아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기도를 마치자마자 좋은 아이디어가 반짝 떠올랐다. 수정씨의 친정어머니에게 이렇게 물어보라고 했다. 엄마, 친구 어머니가 궁합을 봤는데 점쟁이 말이 아주 좋은 궁합이지만 끝까지 아무 탈 없이 잘 살게 하려면 부적을 베개 속과 어디에 넣으라고 했대. 그런데 결혼 준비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어디에 넣어두라고 했는지 생각이 안 난다네. 엄마가 그 계통의 박사님이니까 혹시 어디에 넣어두어야 하는지 알아? 그러자 그 말을 들은 친정어머니는 신이 나서 술술 말씀을 하시더란다. 옛날엔 깔고 자는 요 속에 넣었지만 요즘은 침대를 많이 쓰니까 침대 속에 넣으면 돼 라고 친절하게 일러준 것이다. 결국 우리는 침대 맨 아랫부분 틈 사이에 넣어둔 부적을 찾아낼 수 있었다. 그 후 수정씨는 친정어머니와 식구들의 구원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며 전도했다. 이사를 다니다 보면 종종 겪는 일이지만 손 없는 날에 이사해야 좋다고 해서 음력 구일과 십일이면 이삿짐 센터는 불이 난다. 오히려 그런 날은 이삿짐 아저씨들이 오전 오후 두 탕씩 뛰느라 불친절하고 바가지를 쓰는 등 힘들기만 하다. 그래서 우리 집은 이사갈 때 아예 달력을 보고 음력 구일과 십일을 피해서 한가한 평일로 이사 날짜를 정한다. 토요일로 정하면 주일 지키기가 힘이 드니 아예 평일로 정하면 도리어 모두들 친절하게 빨리 일을 끝내준다. 예수 믿는 삶이란 이렇듯 자유롭고 평안하다. 안 믿는 사람들은 하다못해 안방에서 건넌방으로 장롱을 옮겨도 나를 받아야 탈이 없다고 하니 이 정도라면 미신은 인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복잡하게 얽어매고 불안과 두려움을 주어서 사람을 조종하는 것이다. 그렇게 정신없이 끌려다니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결국 사탄의 지옥길로 함께 빠져들고 마는 것이다. 귀신의 노예가 되어 불편하고 불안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들에게 예수님 안에서 자유와 평안과 기쁨이 있는 복된 소식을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하리라.
이른 아침 전화벨이 아침의 고요를 깨뜨렸다. 수화기를 드니 이진난 구역장의 흥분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집사님, 우리 앞집에 북한에서 온 김만철 씨 가족이 이사왔어요. 전도를 해야겠어요. 한번 와보세요. 김만철 씨가 누구던가. 인간답게 살아보기 위해 목숨을 걸고 분단의 벽을 넘어온 사람이 아닌가. 쇼킹한 뉴스였다. 그 가족에게 하나님을 전한다니 나 역시도 흥분했다. 이게 웬일인가 싶어 무릎을 꿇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렸다. 하나님, 김만철 씨 가족을 전도하고 싶어요. 계획이 있으셔서 우리 구역장님 앞집으로 이사를 오게 해주신 거죠? 그 가정을 책임져 주시고 그들의 마음문과 영의 눈이 열리게 해주세요. 그들 가족이 꿈에 그리던 몸의 자유를 얻었으니 이제 영의 구원도 받게 해주세요. 기도 후 밑반찬을 조금 준비했다. 그리고 안면이 있는 이 구역장을 앞세워 의기양양하게 김만철 씨 가족을 찾아갔다. 그 집 식구 일곱 명과 남녀 경찰 세 명이 나를 수상쩍게 쳐다봤다. 막상 대면을 하고 보니 그들은 종교에 대해 시큰둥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동안 유명하다는 목사, 신부, 스님을 비롯해 몰몬교 선교사, 통일교도 등 온갖 신흥 종교인들이 거의 다 찾아와서 지겨울 정도로 일장 연설을 늘어놓고 간 상황이었다. 그러니 종교 이야기라면 신물이 나서 아예 흥미조차 보이지 않았다. 나는 그 가정이 흥미있어 할 것이 무엇인지 유심히 살폈다. 아무래도 부인 최복래 씨는 주부라 음식이나 반찬에 관심이 많았다. 알고 보니 그녀는 북에 있을 때 대부분 북한 주민이 그렇듯이 별로 해먹어본 음식이 없었다. 하루는 김만철 씨 가족이 냉면이 먹고 싶다길래 경찰관까지 열 명을 집으로 초대했다. 그들 곁엔 항상 경찰관이 동행했다. 북에서는 물에 간장을 타서 국수를 삶아 먹는 게 일반인들이 먹는 국수라며 그들은 멋쩍게 웃었다. 평소에 고기 구경을 못했는지 고기는 제대로 먹을 줄도 몰랐다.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며 그들 삶이 얼마나 궁핍했는지 알 수 있었다. 냉면은 내 주특기라 곱빼기로 대접을 했는데도 김만철 씨 가족은 한 사람이 세 그릇씩 해치웠다. 하기야 아침마다 밥을 실컷 먹어보는 게 소원이라는 그들이었다. 수시로 음식을 대접하며 틈나는 대로 교회에 대해서 말을 해보았지만 김만철 씨 부인은 시큰둥하게 내 말을 막곤 했다. 지은 엄마는 다 좋은데 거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교회 얘기를 할 때면 지겨워요.
그런데다 예기치 못한 복병이 나타났다. 남한에서 김만철 씨의 유일한 혈육인 누님이 하필이면 일본 사이비 종교인 남묘 호랑개교를 믿는다며 매일같이 찾아와서는 자기와 같이 남묘 호랑교를 믿자고 졸라댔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김만철 씨는 자신은 의술을 공부한 과학도라며 보이는 것은 믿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절대 믿을 수가 없다고 했다. 그는 결국 자기 누나와 함께 남묘 호랑교의 교당에 다녀왔다. 그래서 내가 교구 담당 목사님 구역 식구들과 더욱 합심해서 기도했다. 주님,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포기하지 않도록 힘을 주세요. 며칠 후 김만철 씨의 아내 최복례 씨가 의논할 일이 있다며 나를 찾아왔다. 아이들이 북한과 교육 방식이 너무나 달라 학교 공부를 힘들어하며 흥미를 잃는 것 같다며 좋은 수가 없겠냐고 도움을 청했다. 그래, 바로 이거구나. 주님께서 드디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기회를 주시는구나. 그래, 맞아. 어른들이 먼저가 아니라 자녀들을 먼저 전도하라는 말씀이구나. 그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기막힌 전도 방법이었다. 우선 큰딸 광옥이, 둘째 아들 명호, 작은 딸 광숙이를 오후에 우리 집에 데려와서 이것저것 참고서를 찾아가며 가르쳤다. 광옥이는 제이 외국어로 불어를 선택했다는데 내가 불어에는 까막눈이니 어쩔 것인가. 주변에 불문과 나온 사람들을 수소문해서 좀 가르쳐달라고 부탁하니 북한에서 온 사람들을 가까이 했다가 간첩들에게 변을 당할까봐 무섭다며 거절했다. 결국 나는 같은 동에 사는 불문과 출신에게 불어를 배워서 다시 광옥이에게 가르치는 방법을 택했다. 이 생고생을 주님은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셨다. 광옥이는 기독교 학교인 정신여고에 입학해서 예배도 드리고 성경 공부를 하며 신앙에 눈뜨기 시작했다. 스스로 기도실을 찾아 기도할 만큼 눈에 띄게 변해갔다. 드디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났다. 성화 속의 모습 그대로 광옥이 앞에 두 번이나 그 모습을 드러내 주신 것이다. 결국 그런 체험이 훗날 광옥이가 신학대학으로 가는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어 주었다. 일이 그쯤 되니 김만철 씨도 영의 세계에 차츰 관심을 갖게 됐다. 그런 과정 속에서 또 한 번 놀라운 일이 생겼다. 광옥이가 거실에서 잠만 자면 가위에 눌려 혼비백산하여 깨어나자 김만철 씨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며 혀를 내둘렀다. 얼마 전 이 구역장이 김만철 씨네 집으로 집 정리를 해주러 갔었는데 거실에서 목탁, 동자상, 염주, 묵주 등이 구석구석 쏟아져 나오더란다. 그렇듯 우상을 집안에 가득 두고 있으니 가위에 눌릴 수밖에. 최복래 씨에게 이런 물건은 집안에 있으면 좋지 않으니 다 저에게 주세요 하니 방에도 많단다.
방으로 들어가 보니 침대 위 책꽂이에 불교책, 유교책, 천도교책, 스님들의 테이프가 쌓여 있었다. 나는 그것들을 모두 쓸어 넣어 한 보따리 짊어지고 나와서 곧장 쓰레기장으로 갔다. 그 후 광옥이는 별탈 없이 잘 잤다. 그 다음 주 처음으로 광옥이를 광림교회에 데리고 갔다. 교회 지하층부터 구경시켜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광림교회 지하에는 식당, 기도실, 체육관 등 좋은 시설이 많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광옥이는 한사코 지하실 구경을 안 하겠다고 버티는 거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예배만 드리고 집에 돌아왔는데 나중에 교회 구경을 안 한 이유를 듣고 나서 나는 박장대소했다. 북한에선 국민학교에서 철저히 남한에 대해 세뇌교육을 시킨다고 한다. 남한엔 이상한 건물들이 많은데 빨간 십자가를 달아놓은 집은 교회다. 그곳의 두목인 목사는 드라큘라 같이 사람의 피를 빨아먹고 정신을 혼미하게 한다. 특히 지하실에 가면 시체들이 여기저기 즐비하게 늘어져 있다. 이렇게 배운 광옥이를 십자가가 달려있는 집으로 데려가서 다짜고짜 지하실로 가자고 했으니 그 어린 가슴이 얼마나 섬뜩했을까. 기가 막혀 처음엔 웃었지만 나중엔 어찌나 슬퍼지는지 저린 가슴을 주체할 수 없었다. 철의 장막 속에 갇혀 아무것도 모르고 철저히 세뇌받은 그들이 너무나 불쌍하고 측은하게 느껴졌다. 드디어 광옥이의 간절한 설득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일일 김만철 씨 부부가 광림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 그 후 최복래 씨가 처음으로 내게 이런 말을 해주었다. 그들 가족이 북에서 배를 타고 탈출할 때 악천후 속에서 풍랑을 만났단다. 옆에 배들이 좌초되고 가족들이 탄 배가 고장나서 방향 감각을 잃고 떠다니게 되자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하나님을 찾게 되더라는 것이다. 북한에선 하나님이란 단어가 넘어지거나 황망한 일을 당했을 때 아이고 하나님 맙소사 하는 식으로만 사용될 뿐 거의 쓰지 않는 말이라는데도 죽음 직전에 몰리니까 절로 나오더란다. 꼭 죽을 것만 같아서 하나님 살려주세요를 죽기 살기로 외쳤고 그 위기를 벗어나자 다시 하나님은 깨끗하게 잊었지만 생각해보니 하나님께서 그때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 가족을 살려주셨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했다. 그 후 역시 탈북인인 김신조 집사가 북에서 온 분들의 기독 모임이 따로 있다며 김만철 씨 가족에게 이왕이면 함께 신앙생활 하자고 권했다.
김만철 씨 가족의 경우는 특수한 형편이라 내가 전도했다고 굳이 우리 교회에 나와야 한다고 강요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김만철 씨가 편한 대로 결정하라고 했다. 다만 나는 복음의 씨를 뿌렸으니 오직 주님께서 자라게 해주실 줄로 믿고 그 가정을 위해 계속 기도할 뿐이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 이렇게 온 힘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상이 얼마나 클지 가늠이 안 되네요. 그 큰 복 우리도 놓치지 맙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큰 사랑에 감사드려요.